첫 소식입니다. 이천십일 아시아 경제공동체 포럼이 송도 컨벤시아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포럼은 아시아와 세계 경제의 현안에 대한 문제점을 도출하고 해결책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된 것인데요. 어떤 이야기가 오고 갔는지 오병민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지난 일 일부터 삼 일간 송도 컨벤시아에서 열린 이천십일 아시아 경제 공동체 포럼. 경제를 중심으로 정치, 사회, 문화, 과학기술 등 다양한 분야의 지식인들이 아시아의 정체성과 발전 방향을 논의하기 위해 모이는 자리입니다. 이번 포럼은 부상하는 신세계 질서, 아시아 경제 공동체를 위한 기회인가 위기인가라는 주제 아래 열띤 토론이 벌어졌으며 세계 경제가 글로벌 위기에 당면해 있는 만큼 다양한 의견들이 오고 갔습니다.
Today, we face times of great uncertainties. The first of these uncertainties involves instability in the global economy. The aftershocks of the global financial crisis are still visible around the world.
아시아 경제 공동체 포럼은 지난 이천구 년 처음 시작해 올해로 삼 회째를 맞이했으며 포럼 결과물은 정기 간행물이나 단행본 등 다양한 형태로 발간될 예정입니다. 한편 시는 이번 포럼을 아시아 경제 공동체와 공동 주최하는 만큼 인천이 아시아 경제 통합의 메카로 자리매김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